이키시 지금 정말 현재 역사적인 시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주봉 기준으로 보시게 되면은 가격 저점은 내려갔는데 RSI 지표상 저점은 올라가고 있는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모든 코인들을 통틀어가지고 있을까 말까 한 주봉상 상승 다이버전스 컨펌이 되기 일부 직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지금 여기서부터 바로 반등이 나와준다는 게 아니라 앞으로 어디까지 빠질지는 명확하게 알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 가격에서 무리하게 풀매수하거나 그러지 마시고요. 어차피 웬만하면 지금 주봉상 상승 다이버전스는 확정으로 걸려줄 텐데 그 저점부터 이런 식으로 ABC 상승이 나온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어차피 타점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은 A 소파동 반등이 명확하게 나와주면은 그 반등에 대한 조정이 나왔을 때그 저점 부근에서 저희 소통방에 계시는 구독자분들이랑 다 같이 한번 안전하게 진입을 해볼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지금부터 더 빠져도 되고요. 지금부터 바로 올라가서 이 반등이 나와줘도 돼요. 그러니까 이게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면은 어떤 방향으로 가든지 충분히 안전하게 수익 볼수 있는 자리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저희랑 같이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시는 것을 제가 계속 추천드리는 거고요. 근데 사실 이렇게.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면 은 저희가 돈 받는 것도 아닌데 왜 그렇게 매수매도 신호까지 공유하면서 자선사업 하냐 라고 의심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일단 저희는 카카오톡 1,500명이 꽉찬방두 개랑 지금 마지막 방에는 현재 한 200분 정도 계십니다. 이제 추가로 방을 더 개설할 생각은 없고요. 저희가 돈 받고 운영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만한 인력도 없기도 합니다. 근데 이게 저희가 굳이 이렇게 소통방에 들어오라고까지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건 결국 주식처럼 누군가가 많이 사면은 그만큼 올라가고요. 누군가가 많이 팔면 내려가는 시스템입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저희 방 이런 대략 3,000분 정도 계시는데 저희는 그한분한분 한분 담당해주시는 담당자가 다 있어요. 그래서 그분들 시들을 어느 정도 다 체크를 해놓기 때문에 우리가 특정 코인의 비중 몇 퍼센트씩 들어가세요라고 신호를 드렸을 때그 코인에 얼마만큼 매수 들어가면 그 코인 시가 총액과 비교했을 때 그래도 몇 프로 상승은 나오겠다라는 것을 대략 알고 가는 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미 그때부터 저희 방에 계신 분들과 방에 있지 않으신 분들의 정보의 비대칭성이 생기는 구조고 그 순간 당연히 유리한 쪽은 정해지게 됩니다. 물론 코인에 들어가는 수급을 안다라고 해가지고 100% 수익이 아니라서 이런 기술적인 자리를 보는 것도 중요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도 코인 바닥에서 꽤 잘하시는 트레이더분들 모여가지고 지금 이렇게 팀을 만든 거고 저희 또한 더 확실한 수익을 위해서 저희는 정보를 공유를 해드리면서 다 같이 안전하게 매매를 하는 시스템을 만든 거예요. 이거를 돈 받고 해주는 게 뭐예요? 은행에 있는 펀드예요, 펀드. 근데 아직까지 이 가상자산을 이름해가지고 운용해주는 거는 법적 제도화가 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추후 저희가 2025년도, 2025년도에 저희가 가상자산 운용사를 국내 최초로 설립하기 이전까지는 이런 식으로 무료로 이렇게 운영이 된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최근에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었던 내용 먼저 전달드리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6월 1일 목요일 저녁 8시 44분에 숫자 7번 남겨주셔가지고 제가 그 다음날 금요일 아침에 바로 답장 남겨드렸고요 메탈코인 추천드렸고요 매수가 1,300원 이하 그리고 매도가 1,690원 그리고 비중은 50%로 들어가라 라고 이렇게 신호를 드렸습니다 자 매수 근거 보시면요 라지 abc 중 a 파동의 피보나치 0.786 되돌림 자리 그 자리가 돌아오는 부분에 매수를 들어가며 또한 그 자리에서 반등 시에 내려온 파동의 최소 반등 구간인 피보나치 0.382에 매도하겠습니다 매수 체결 시에 매도 또한 꼭 걸어주세요라고 문자를 남겨드렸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라지 A B C 상승 중에 이 A 파도. 이 A파동의 피보나치 0.786. 보시게 되면은 피보나치 0.786 부근이 되돌아오는 지점. 왜냐면 예전에도 저희가 해당 부근에서 수익이 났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그 자리에서 지지를 받게 될 가능성을 염두를 해둔 거고요. 자, 그래서 1 시간 봉 기준으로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이일 오전 9시에 제가 신호를 드렸고요. 자세히 보시면 오전 9시 반까지 1300원 미만에서 매수를 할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매수 체결이 됐을 거고요. 그렇게 매수 됐을 때그 자리에서 반 반등이 나오게 되면 내려온 파동의 최소 반등 구간이 피보나치 0.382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내려온 파동의 최소 반등 구간 0.382 부근인 약 1690원 부근에서 매도 신호를 드렸고요. 지금 이미 체결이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메탈코인 하나로만 지금 계좌 대비 30% 정도 다들 단타로 수익을 보신 상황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이 메탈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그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코인의 타점은 최소 300% 이상 对、啊 300% 이상 수익을 예상하고 있는 자리 다 같이 대기 중이니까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통 남겨주시고요 자 여러분 이렇게까지 해주는 채널 진짜 웬만하면 없습니다 그러니까 매번 이런 타점 놓치지 마시고요 저희가 뭐돈 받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아래 번호로 7번 문자 한통 남기시는 거 어렵지 않으니까 저희 소통방 꼭 입장하셔가지고 실시간 대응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사태 보시게 되면은 어찌됐든 내년에 있을 4년 주기로 오는 비트 코인 단감기를 코앞에 두고 있는 지금 상황인데 그 말은 중장기적으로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앞으로 한동안은 상승장이 나와줄 거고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잡게 되는 이런 타점은 예전에 있었던몇 프로 뛰기 단타 타점이랑은 느낌이 다를 거예요 아무래도 상승장 초입에 잡게 되는 타점이라서 최소 100%에서 200%까지 수익은 홀딩을 할 거고요 말씀드린 대로 상승장 초입이기 때문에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자리에서 가격이 오랫동안 머물면서 모든 사람들을 다 태우고 올라가진 않을 거예요 자 무슨 말이냐면 보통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자리는 가격 조정을 급하게 주고요. 급등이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찰나에 매수까지 다 진입을 하셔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평소에 하루 종일 차트 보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면 저희랑 같이 소통방에서 대응을 받으시는 게 좋다라는 거고요. 이 가상화폐라는 것조차 우리가 몰랐을 때 갑작스럽게 우리 삶에 다가왔었던 저번 불장의 느낌이 아니라 앞으로 다가오게 되는 다음 불장에서는요. 당연히 업비트 이전 고점은 충분히 넘어줄 거고 이 캐시 같은 경우에도 업비트 이전 고점 0.45원까지 0.45원까지만 올라와 주더라도 지금 가격에 최소 20배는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계좌 대비 약2000% 무난하게 수익 볼수 있는 자리를 앞으로 잡을 수 있다라는 거고, 더군다나 이 이캐시 같은 경우에는 민코인인 시바인누 시가총액에 10분의 1 정도 수준밖에 안 되는 시가총액입니다. 그러니까 추후 불장에서 똑같은 매수세가 들어오더라도 최소 민코인인 시바인보다 10배는 더 수익적이라는 거예요. 심지어 그 이후로는 천장이랄 게 없기 때문에 앞으로 저항이라는 게 없어요. 어디까지 올라갈지 아무도 모르는 상태고 분명 어마어마한 상승 퍼포먼스 충분히 보여줄 수 있는 명분과 잠재력이 있는 코인입니다. 자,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려도 어차피 안할 사람들은 안 해요. 결국 나중에. 다 올라갔을 때이 이캐시라는 코인이 1원도 안 하던 시절에서 1원 넘어서 10원까지도 올라갔을 때 그때 후회하시면서. 아, 예전에 누가 이렇게 말을 해 줬는데 그때 조금만 더 신경 써볼걸 하시는 분들 분명히 여기서도 계실 거예요. 자, 그래도 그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행동하고 있는 저희 같은 사람들이 나중이라도 이렇게 돈을 벌수 있는 구조고요. 어차피 모두가 다 사이좋게 수익 볼 수는 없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절대로 저는 그들을 비난하는 게 아니라 다만 제 구독자분들 중에 최소한 저번 불장을 경험을 해 보신 분들은 똑같은 실수는 반복하지 않으시길 바랄 뿐이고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이 되고는 있지만 영리 목적으로 운영이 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한명 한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더분들이 대응을 해 주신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럼에도 간혹 가다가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 연락이 없냐라면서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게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자체적으로 하루 선착순 10명씩 10명씩 끊어 가지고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문자 한번 남겨 주셨으면 지속적으로 중복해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요. 보통 그 다음 날까지는 다 연락을 드려요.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저희가 담당자 배정해가지고 다 연락을 드리고 있으니까 이 정도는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시고 코인 매수매도 하시는 분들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인 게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지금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이잖아요. 그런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을 쉽게 쉽게 넣는 분들 생각보다 좀 많으시더라고요. 결국 그렇게 혼자하다가 저희 찾아 오시는 구독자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분들, 학생 또는 주부분들이신데 늘 오시는. 분들 며칠 동안 같이 해보시고 하시는 말씀이 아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올걸 그랬네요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병에 걸려가지고 아프면은 혼자서 수술 집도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근처 병원에 의사라도 찾아가는 게 당연하다 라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사실상 단타 치라고 지금 판깔아주고 있는 시장 상황입니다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 씩은 가져가셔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여러분 꼭 아셔야 되는 게 지금 코인 시장이 정말 많이 똑똑해지고 있습니다 이게 예전 불장 같은 경우에는 누구나 수익 볼수 있는 기회라는 게 있었다라고 한다면 앞으로 다가오게 될 다음 불장은 주식처럼 오직 정보의 비대칭성으로만 승부를 봐야 됩니다. 자 그게 무슨 말이냐면 모두가 다 아는 정보로 투자를 하게 되면 과연 누가 돈을 잃을까요? 결국에는 이 주식 시장, 코인 시장이라는 건 죄송하지만 누군가는 돈을 잃어야지 그 시세 차익으로 저희처럼 수익을 보는 사람들이 생기는 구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는 모를 수도 있을 법한 정보로 투자를 하셔야지만 최소한의 승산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고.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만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문자 한번 남겨주셔서 본인이 가지고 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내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이 되고 굳이 내돈 나가는 거는 지금 보내시는 문자 한 통의 통신료 정도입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 그러시면은 그때 가서 그냥 다시 저희 유튜브 채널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하니까요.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통 남겨주셔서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 하시길 바라겠습니다.